할렐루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시는 소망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한 줄 묵상은 요한일서 3장 23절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요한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언급함으로써 성도 간의 형제 사랑의 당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머물게 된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며 사랑을 실천하느냐 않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 판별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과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자가 아니니 그리스도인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우리의 자기 가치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라고 부르신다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이러한 사실의 힘을 얻어 예수님과 같이 넉넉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기록할 당시의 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는 영지주의 사상이 내부에 침투해 있었고 황제를 주로 인정해야 하는 외부적 박해가 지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요한은 영지주의의 잘못된 가르침을 논박하고 외부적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이 있음을 확실하게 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도록 가르칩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와 사귐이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으면 그분을 점점 더 닮아가는 과정이 시작되고 이 과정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얼굴을 맞대고 배울 때까지 계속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과정을 통해 사랑의 결실을 맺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자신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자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아벨의 제물이 보여주듯 가인은 하나님께 자신의 가장 좋은 것을 드리지 않았고 질투에 찬 분노를 이기지 못해 동생을 죽입니다. 요한은 누구든지 다른 사람을 미워하면 마음으로 살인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단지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이타적이고 희생적인 자기 포기로 이루어집니다. 가장 큰 사랑의 행위는 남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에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23절에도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남을 위해 죽겠다고 말하는 것이 참으로 그들을 위해 사는 것보다 쉬울 수 있습니다. 참으로 그 사람을 위해 사는 일은 그들의 필요를 살피며 그 필요를 위해 나를 기꺼이 내어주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는 영적이고 신비로울 뿐 아니라 실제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이 주님의 임재를 입증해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을 믿음으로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치고 넘쳐서 우리의 형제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사랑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고 알아가는 지식이 크면 클수록 세상과 이웃을 향한 저희의 사랑과 나눔도 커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과의 사귐이 가장 큰 기쁨이요 행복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